그죠? 그 다음에요. 성. 그 다음에 사화 이렇게 있었죠? 자, 궁은 몇 궁이 있었어요? 12궁이 있었죠? 12궁. 12궁이라서 궁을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부터 인궁, 그죠? 인궁, 묘궁, 진궁, 사궁, 오궁, 미궁, 신궁, 유궁, 술궁, 해궁, 자궁, 축궁. 이거는 불변이죠. 안 변하죠. 이거는 불변이에요. 변하지 12궁은 안 와요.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 12궁에다가 각각 할 일을, 임무를 부여해 준 거를 뭐라 그래요? 12사항궁. 그죠? 12사항궁은 어떻게 돼요? 명궁, 그죠? 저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명형, 부자, 그죠? 재질, 천노, 그 다음에 관전, 복부 순으로 가죠. 부순으로 가죠. 어떤 거는 이제 인간관계를 얘기하고 육친관계를 얘기하고, 어떤 거는 뭐 재백궁이나 관록궁 이런 거는 이제 재백에 관한 거, 관록에 관한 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얘기를 해주죠. 이 12사항궁은 어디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요 순서는 고정되어 있는데 어느 궁에 가 있을 건가는 정해져 있지 않죠. 만약에 여기가 명궁이라면 명형, 부자, 재질, 천노, 관전, 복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진궁이 명궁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자궁이 여기가 명궁이다. 그럼 자궁이 명궁이고 이렇게 명형, 부자, 재질, 천노, 관전, 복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죠. 요거는 위치는 변동할 수 있다는 요 순서는 불변이다. 요 순서는. 자, 그래서 궁은 12사항궁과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여기가 명궁이다. 그럼 여기가 본궁이고 반대편 충대는 궁이 천이궁이다. 또는 뭐라고 얘기해요? 대궁이다. 백궁, 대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삼방은 뭐라 그랬어요? 삼방은 묘와 합이 되는 삼합이 되는 해묘미, 그죠? 해궁, 묘궁, 미궁이 삼방이고, 그 다음에 사정은요. 저번에 인신사해만 했는데 사정이 원래는 뭐예요? 인신사해, 자오묘유, 진술충미 다 해당되는 거예요. 진술충미 이렇게 다 해당이 되니까 사정은 자오묘유 중에서 유궁 하나만 만난다. 그래서 사정 중에서 하나만 만난다. 그래서 이렇게 자미두수는 본궁과 삼방궁과 이 천이궁, 사정궁하고 같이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이제 본궁은 천이궁이 작용하는 건 몇 프로라 했어요? 50%. 그 다음에 여기 삼합에서 삼방궁에서 만나는 건 25% 이렇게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만약에 신궁이 천이궁에 있다 이러면 이런 걸 나중에 얘기를 팔자로 에임이라 그래요. 그래갖고 명궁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커요. 예. 다른 궁에 있는 것보다. 그 다음에 요 궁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양쪽에서 협하는 걸 협궁이라 그랬죠. 협궁. 이거를 뭐라 했어요? 서로 협한다 그래서 상, 형, 서로죠. 서로 상자. 그러니까 인궁과 진궁에서 서로 묘궁을 협해준다. 이렇게. 그래서 길성이 협할 때도 있고요. 흉성이 협할 때도 있고 그래요. 흉성이 협하면 나빠지겠죠. 그러니까 흉성이 만약에 협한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 때문에 내 인생이 꼬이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길성이 협해준다 그러면 나는 어부지리로 주변 사람들 때문에 도움을 받고 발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야. 내가 달라고도 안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협이라고 그러는데 상협이라고 그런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암합은 뭐였었어요? 명리에서의 육합, 그죠? 인해합, 자축합, 묘술합, 진유합, 사신합, 오미합 이렇게 되죠. 암합. 그래서 암합도 좀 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은 뭐가 있었어요? 성은. 자, 명궁에 어떤 별이죠. 이거는 별. 명궁에 어떤 별이 있느냐? 명궁에 어떤 별이 앉아있다. 만약 자미라는 별이 앉아있다 그러면 자미가 좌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앉아있다. 명궁에 자미가 있으면 자미가 좌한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별은 명궁에 자미 혼자만 있기도 한데, 그죠? 자미랑 천부랑 있던지, 자미랑 파군이랑 있던지, 자미랑 탐랑이랑 뭐 많이 만나요. 자미랑 천상이랑 만나고. 다 됐나? 다 됐죠? 하나 또 있나? 하나 또 있다고 하더네.
염정이요.
자미, 그러니까 염정을 어떻게 만나?
아, 자미 염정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같이 한 궁 안에 한 집에 이게 둘이 같이 사는 걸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동궁이라 그랬죠. 한 집에 둘이 살아요. 동궁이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같이 대궁에서 이렇게 비추는 거, 명궁을 천이궁에서 비추는 걸 뭐 있어? 자미 칠살. 아유, 맨날 잊어먹어. 자미 칠살. 예. 자, 명궁이 만약 여기다. 여기가 명궁이다. 그러면 여기 천이궁에서 이렇게 비춰주죠. 빛을. 별이니까 빛을 비춰주잖아요. 어두운, 그러니까 별은 어두운 거, 어두움을 밝혀주는, 어두운 데 비춰주는. 그거를 조한다 그러죠. 그죠? 조하는데 이렇게 천이궁에서 비춰주는 걸 뭐라 그런다고요? 대조 또는 공조. 함께 손잡고 비춰준다. 대조, 공조. 그 다음에 이렇게 삼방에서 비춰주는 걸 뭐라 그랬었어요? 회조 또는 쌍비, 호접. 나비의 날개처럼 호접. 호접란 있잖아요. 나비 날개처럼 해주는 걸 쌍비, 호접이라고 그런다. 그 다음에 뭐 아까 상엽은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별이 종류가 크게 이제 몇 개 있었어요? 정성이 있고, 보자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잡성 크게 그냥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정성은 몇 개 있다 그랬어요? 14개. 14개인데 이건 다시 뭘로 나눠요? 북두성과 남두성으로 나눈다. 그래서 북두성의 대장은 자미고 남두성의 대장은 천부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염정, 파군, 거문, 무곡, 탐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조절 역할을 하는 태양. 그죠? 그래서 태양하고 태음은 뭐라 그랬어요? 중천성. 그 다음에 남두는 다 천자 들어간 거예요. 천상, 천기, 천동, 천량, 칠살. 가지고 태음. 이것도 중천성.
선생님, 네.
어?
아, 있습니다.
칠살은 남두야. 그죠? 그래서 이 성계라고 있었죠. 성이 하나의 그 묶음으로 돼 있는 거가 처음에 뭐 있었어요? 자미랑 천부랑 염정이랑 무곡이랑 천상이랑 만나는 자부, 연무상. 이거는 뭐라 그랬죠? 되게 공직성계 또는 공공기관. 지금 뭐 회사도 돼요. 일반 회사. 조금 근데 좋은 회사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있었어요? 거문과 태양이 만나는 거일. 태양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이라고 얘기하고요. 해. 태음을 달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월이라고 많이 해요. 그래서 거일격. 거일은 뭐 있었어요? 주로 이건 뭐 외국 성계, 그죠? 외국, 그 다음에 연예인, 방송, 뭐 신문, 기자, 뭐 이런 쪽이에요. 약간의 방송을 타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어요? 살파랑, 칠파랑, 살파랑, 칠살, 파군, 탐낭이 만나는 살파랑 성계. 이거는 뭐라 해서 개척, 개혁. 이게 성계, 개척, 개혁의 별이에요. 그래서 칠살과 파군과 탐낭이 만약에 이제 개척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개척하면 칠살은 집을 다 뽀사버리고, 집을 다 <laughs> 뽀사버리고 새로 짓는 거야. 새로 짓는 거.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 무에서 뭐를 창조해요? 유를 창조하는 거예요. 없는 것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예요. 칠살은. 그 다음에 파구는 리모델링인데 뭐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골격 그대로 내비둬. 옛날 집, 옛날 거에 근거해서. 옛 것에 근거하여. 그러니까 뼈대는 내비두고 다시 거기에다 리모델링 하는 거예요. 뼈대는 내비두고. 다 부시는 게 아니라 칠살은 다 때려 부셔고 파구는 자 쓸만한 건 내버려 두고 옛 것에 근거해서 새로 짓는 것. 그러니까 뭐 짓는데 이건 리모델링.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파구 창신이에요. 파구 옛날 거를 깨고 창신, 새로운 걸 만든다. 자, 탐낭은 뭐라 그랬죠? 정도화라 그랬죠? 정도화. 차도화는 어느 게 차도화예요? 염정. 예. 차도화는 염정이 차도화고, 는 염정. 그러니까 도하니까 뭐 하는 거 좋아해요? 꾸미는 거 좋아하죠? 그죠? 도하니까. 도하니까 얼굴도 화장도 해야 되고 이러잖아. 그죠? 그래서 이건 되게 뭐 인테리어. 인테리어. 그러니까 탐낭 같은 게 이제 전택궁에 있으면 맨날 집 예쁘게 꾸미느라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응. 탐낭 같은 게 전택궁에 있으면 그냥 두고 못 봐. 맨날 예쁘게 꾸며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성 중에서 주된 역할을 하는 거를 뭐라 그랬어요? 주성, 그죠? 주성. 그래서 북두의 주성은 잠이고 남두의 주성은 천부인데, 잠이나 천부가 일을 하지 못할 때는 또는 흉성이 너무 너무 많아서 그 임금으로서의 노릇을 못할 때는 대신할 수 있는 게 태양, 태음이라 하죠. 이거는 주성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자성이나 잡성은 오늘 할 거고요. 자, 거기 나와 있는 게 이제 도화성. 도화성이 뭐라 그랬어요? 정도화가 탐낭. 그 다음에 차도화는 염정. 이제 그 외에 잡성으로 도화는 홍란, 천이, 홍란, 천이는 이제 합쳐서 란이라고 잘 불러요. 이렇게 란이. 란이. <laughs> 홍란, 천이, 그 다음에 천요, 함지, 함자는 이 함자예요. 그 다음에 홍염, 홍염, 목욕. 네, 홍염도 있어요, 여기. 홍염도 있어요. 홍염살. 똑같은 거 명리랑. 어?
일회성 그 진다이.
그러니까 가장 도화가 심한 건 요거 두 개고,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목욕지. 그 다음에 이제 대모, 소모도 이제 도화로 갈 수 있어요. 대모, 소모. 그러니까 도화성이 너무 많으면 길성들은 거의 도화로 많이 가요. 길성들은. 창곡 같은 것도 나중에 도화로 가고 막 이래요.
선생님, 천요하고 함지는 그 집착의 도화라고 볼 수 있습니까? 보통 집착의 도화로 많이 쓰던데요.
그렇기도 하죠. 근데 이제 처녀가 그건 심하고요. 처녀는 요물이에요. 요물. 말 그대로. 온갖 요물. 온갖 이상한 짓을 다 하는 게 처녀예요.
근데 함지는 그 영향력에서는 좀 떨어지네요.
조금 떨어지고 가장 뭐 잦은 겉멋을 쓰며 뭐 잦은 요상한 일을 많이 벌리는 게 처녀예요.
예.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원래 처녀는 좋은 의미도 있어요. 뭐 학식이 넓다든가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근데 그 운에서 판단할 때는 이 처녀가 작용하면 꼭 동하면 요상스러운 일이 생겨서 일이 꼬이는 걸로 많이 가요. 도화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형성이 있었어요. 형성.
형성. 형성은 삼형살하고 비슷해서 뭐랑 뭐 형벌에 관한 일이죠. 형벌, 관재. 그래서 형성이 뭐가 있었어요? 경양, 천형. 그래서 경양은 양인이라고도 해요. 양인살 있죠? 양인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냥 여기서는 관재 뭐 이거 형벌 이것만 얘기했는데 이제 다른 걸로 작용하는 건 뭘로 작용해요? 무직. 그러니까 직업으로 치면 뭐예요? 무직 또는 이공계, 뭐 의료계 이런 쪽으로 많이 가요. 이 원래 관재는 그 저쪽 뒤에 가면 잡성으로 관부 이런 거 있어요. 관부, 관색 이런 거가 이제 관재에 많이 해당돼요. 백호 뭐 이런 게 관재로 많이 가고, 이거는 다 긍정적으로 쓸 때 쓰일 때가 많아요. 경향, 천형은 오히려. 관부도 두 개 있어요. 이런 관부 있고, 그죠? 이런 관부 있고, 이 관부 있고, 잡성에 가면 이 관부 있고, 관부도 두 개예요. 자, 형성 그렇고요. 그 다음에 기성. 기성은 꺼릴 기자라 그랬죠? 기성. 기성은 말 그대로 그예요. 기, 장애, 꺼리다, 뭐 손실이다 이런 건데, 타라. 타라도 화기라고 그래요. 이것도 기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녹권과기 중에서 사화 중에서 화기는 두 개가 꺼리는 거죠. 장애, 불순, 뭐 일이 잘 되지 않음 이런 뜻이에요. 지체. 그래서 뭐 타란 같은 게 이게 지금 지체잖아요. 지체, 지연 이런 뜻이잖아요. 타라 같은 게 자녀궁에 있다 그러면 늦자식을 두는 거야. 자식이 늦어. 타라 같은 게 지체잖아요. 지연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연되잖아요.
늦게 낳는다는
그렇죠. 자식이 늦게 낳는 거야. 또는 아니면 늦둥이 자식이 하나 있는 거야.
음. 그럼 만약에 아, 늦둥이 자식입니까? 그것 때문에 마음고생은 합니까? 뭐 이런 식으로도.
그건 이제 상황을 또 봐야 되는데, 어쨌든 늦둥이 자식이 오는 거야. 이것도 동할 때 이제 오겠지.
아,
그냥은 안 오고. 늦둥이 자식을 둘 수는 있다고 보는 거지.
예, 예, 예.
일이 자꾸 늘어지는 거예요. 화기는 다른 말로 이거 설명을 뭐라 그랬어요? 제가 불, 내, 구라고 그랬죠. 일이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고 금방 끝나버리는 불내구예요. 화기는.
그 다음에 이제 공성이 있었죠. 공성은 말 그대로 비어있다. 비어있다. 그래서 명리에 있는 건 무슨 공이 있었어요? 순공이 있었죠? 순공은 알죠? 응. 갑자울축 이렇게 했을 때 수레가 공망이고 그게 순공이죠. 그 다음에 절공도 있죠, 명리에. 절로공망 있잖아요. 절로공망. 똑같아요, 거기가. 이건 원리가. 절공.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없는 게 천공, 지공. 이건 하늘이 공망된 거고, 이건 땅이 공망된 거고, 지겁. 땅에서 겁탈당한 거고. 이렇게 해서 공성이 있어요. 이런 공성들이 재백궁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돈이 있어요, 없어요? 돈이 있다가도 빈주머니가 되는 거고. 이게 만약 복덕궁에 있다 그러면 마음이 비어 있는 거죠, 복덕은. 그러니까 우울증 같은 게 걸릴 수 있고, 마음이 비어 있으니까. 예.
또 다른 쪽으로는 아이디어, 생각.
아니, 다른 쪽으로는 뭘로 들어가요, 이제? 특히 뭐랑 만나면? 칠파랑이나, 살파랑이나 이쪽 북두성계들과 만나면, 북두성계들과 만나면 뭘로 가요? 아이디어, 뭐 새로운 창조력, 이런 걸로 가죠. 또는 이제 무곡 같은 걸랑 무곡이랑 이 공성이 만나면서 어디에? 무곡은 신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유궁이나 신궁이나 유궁에 앉아 있으면, 이건 이제 나중에 할 건데요. 금공증명이라 그래서 재주가 뛰어나요, 아주. 그 만드는 기술, 이게 기술자거든, 무곡은. 무곡은 만드는 기술. 근데 그 기술이 굉장히 창조력을 요하는 그런 기술들을 잘 만들어요. 그 다음에 뭐 염정이나, 염정화잖아요. 염정은 정화고요. 태양은 병화인데 염정이나 정화 같은 이런 별들과 이 공망성이 만나면 화공, 즉 발. 발이라 그래서 더 많이 빛이 나. 발. 빛이 확 나버려요. 그래서 일찍 빨리 유명해지는, 사람들한테 막 이렇게 유명해지고 알려지는 그런 역할도 해요. 그러니까 공망이라서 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것도 아까 탐낭이 뭐라 그랬어요? 탐낭이? 도화성이라 그랬잖아요. 탐낭이. 도화성이라 그랬는데 이 도화성인 별과 저 공망이 만나면 오히려 뭘로 가냐면 탈속으로 가버려요. 탈속적이 돼서 뭐 이런 역학, 뭐 신비학, 뭐 아니면 중이 되던지 승도가 되던지 그렇게 또 변해요. 그래서 나쁘다고 볼 수는, 다 나쁘다고 보긴 조금 그래요.
신비주의.
이거 뭐 계속 또 반복할 거니까.
뭐
화공즉발. 화가 공망이 되면 즉 발. 확! 불꽃이 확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다음에 이제 사화는 이제 화기라는 말이 있는데 어떤 기로 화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록이 있고 권이 있고 화록, 화권, 화과, 화기 이렇게 돼 있었죠. 록권각이라 그래서 록은 뭐라 그랬어요? 그냥 그대로 그냥 쉽게 돈, 그죠? 또는 뭐야? 많다, 능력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죠. 근데 이제 나중에 이건 이제 선천 갖고 얘기하는 거, 대한 운을 볼 때는 이 록이 나중에는 발생이에요. 발생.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거든요. 여기가 결과예요. 대한에서는. 그러니까 대한에서는 자미두수는 대운이라고 안 하고 대한이라 그러죠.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서 발생해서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결과예요. 자, 권은 뭐라 그랬어요? 권세, 그죠? 고집. 또 뭐예요? 한다면 한다. 꼭 하고야 만다. 뭐 이런 뜻이죠. 또 다른 걸로는 딱딱해진다. 굳어진다. 고집이라는 건 한 생각을 딱딱 한 생각으로 굳어진 게 고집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관은 명예, 명성, 공부 등을 말해요. 관은. 뭐 집중당함, 집중 뭐라 그래나? 당하는 거? 그러니까 집중되는 거, 집중되는 거. 그 다음에 기는 뭐예요? 장애. 아까 똑같이 지체, 지연, 실패. 그걸 보시면 돼요. 기는 나빠요. 손실. 그래서 이런 궁에 만약 육친궁 같은 데 있다, 이런 게 형제궁에 있다면 뭐 죽은 형제 이렇게도 볼 수도 있어요. 기, 없어진 형제, 죽은 형제, 죽은 육친.
그 다음에 인연 없음. 이 육친과 인연 없음. 인연 없는 육친. 이런 식으로. 육친궁에서는.
집중된다는 게 이목이 집중된다.
이목이 집중돼서 그게 나쁜 걸로 작용할 수도 있어요. 또 과가. 너무 이렇게 집중이 당해갖고 말하자면 뭐 얼굴에 만약 뭐 큰 점이 있다. 그럼 그걸로 집중을 받는 거야, 말하자면. 근데 그거는 좋지 않게 집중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중받는다 그래서 다 좋다고 보면 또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저 과거에 옛날에 과거 중심일 때는 이 과가 중요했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음서제처럼 이렇게 세속되는 거 말고 이제 조선시대 같은 때나 중국에서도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과거를 통해서 이렇게 벼슬을 하고 벼슬을 해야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었던 시절에는 저 과가 중요했어요. 왜냐면 벼슬을.
그럼 만약 나쁜 일로 뉴스에 나오거나 이러면
그것도 과예요. 그것도 과예요.
옆에 막 흉상이
흉성이 같이 끼거나 뭐 이래서. 그러니까 좋은 일도 과고 나쁜 일도 과예요. 다 그래요. 근데 길성이라 해서 다 길성, 길을 한 것도 아니고 흉성이라 해서 또 어떤 거에 만나면 그러니까 누구나 누구랑 만나냐에 따라서 또 좋게 변하기도 하고 이래요. 우리도 왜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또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 또 뭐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근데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쟤한테만은 내가 싫어. 그래갖고 쟤한테만 막 이상한 짓 하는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가 서로 맞느냐 안 맞느냐. 그래서 이제 그거를 기미 상투 그러면 너랑 나랑 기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기가 맞으니까 자미두수 공부하러 왔잖아요. 그죠? 근데 나랑 기가 안 맞는 사람들은 자미두수랑 기가 안 맞는 사람들 안 온단 말이야. 그럼 기미 불상투죠. 서로 통하지 않는다. 이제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명반작성법은 이제 쭉 가시면 되고, 저번에 조금 하다가 이제 말한다. 참 12궁 천간을 표시한다는 해야 돼. 33페이지요. 왜냐하면 이거 국수를 정해야 돼서 이거는 꼭 해야 되는데, 제가 드린 거 한번 프린트물 한번 보세요. 신궁 기월이라고 쓴 거예요. 그걸 갖고 일단 연습을 좀 해봅시다. 신궁 기월이라고 드린 거예요. 거기 보시면 명궁이 어디에 있어요? 신궁에 있죠? 네. 명궁이 어딘지 아시죠? 네. 신궁의 천기를 이제 기라고 하고 태음을 월이라고 하니까 신궁의 기월이 명궁이죠.
신궁의 기월이 명궁이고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떻게 갔어요? 형제궁, 부처궁, 자녀궁, 진궁의 재백궁, 그 다음에 지례궁, 천의궁, 노복궁, 관록궁, 전택궁, 복덕궁, 부모궁 이렇게 가 있죠. 그죠? 한 바퀴 돌아봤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일직선으로 이제 좀 암기를 해 놓으시라 그랬는데 명궁과 천의궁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나는 걸 무슨 선이라 그랬어요? 명천선. 그 다음에 형제궁과 노복궁이 일직선으로 만나는 건 형노선. 그 다음에 부처궁과 관록궁이 일직선으로 만나는 건 부관선. 자녀궁과 전택궁이 일직선으로 만나는 건 자전선. 재백궁과 복덕궁이 일직선으로 만나는 건 재복선. 그 다음에 부모궁과 지례궁이 일직선이 만나는 건 부질선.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러면 명궁이 지금 이제 명궁을 찾은, 그 다음에, 아, 그거 아니라, 자, 이 사람 지금 임자년생이죠? 임자년생이죠?